이 시스템은 자동화된 다단식 초음파 세척 장비입니다. 총 8개의 공정 탱크로 구성되어 있으며 금속 부품의 세척부터 건조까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. 한 번과 두 번 탱크는 초음파 진동과 세정액을 이용해 부품의 기름, 먼지를 제거합니다. 세 번부터 다섯 번까지는 단계별 린스 탱크로 남아있는 세제나 이물질을 깨끗하게 헹구어줍니다. 여섯 번 탱크는 고속의 air cut zone으로 부품 표면의 물기를 강력한 공기로 날려주며 일곱 번 스핀 구간에서는 원심력으로 내부 수분까지 제거됩니다. 마지막으로 여덟 번 hot air 건조기는 남은 수분을 증발시키며 최종적으로 컨베이어를 통해 언로딩 영역으로 이송됩니다. 이 시스템은 도금 전 처리, 정밀 가공 부품 세척 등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